배불러 가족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노래강사 강승민입니다. 강쌤의 배워보고 불러보는 배불러 노래교실에 오늘도 잊지 않고 이렇게 방문해 주셨네요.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많이 많이 환영하고요. 많이 많이 사랑합니다. 강쌤의 오늘은요, 김연자 선생님의 인생의 답이라는 곡을 준비했습니다. 작년이 김연자 선생님 노래 인생 오십 주년이었어요. 그래서 기념 앨범이 나왔었는데 더 글로리라는 앨범이었죠. 제가 오늘 준비한 인생의 답은 더 글로리 파트 투에 수록이 되어 있는 곡이에요. 곡이 굉장히 경쾌해요. 즐거워요. 그래서 우리 언니들 오라버니들 아주 신나게 부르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시간 통해서 확실하게 본인의 곡으로 만들어 보세요. 자, 준비되셨나요? 김연자의 인생의 답 노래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더하기 곱하기 할 줄 알면서 나누기 빼기는 모르시나요? 소풍 가는 마음으로 하루를 살면 재밌고 아름다운 세상이야. 그래요, 그래요. 굉장히 경쾌하죠. 자, 더하기 앞에 보니까 점 사 분 쉼표가 있어서 한 박자 반을 쉴 거예요. 쉬고 더하기 곱하기, 자, 곱하기 이렇게 나와 있지만 우리는 곱하기 할 줄 알면서 면서, 자, 면자를 한번 보시면 악보에는 면서라고 나와 있어요. 악보에 나와 있는 대로라면 꺾는 목으로 표현을 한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원곡처럼 면, 면, 면서, 면서 이렇게 노래를 할 거예요. 온 꺾는 목이라는 기교인데요. 하나의 음절을 네 번의 소리로 화려하게 꾸며주는 겁니다. 꺾기 중에서 어려운 꺾기예요. 그래서 연습하는 방법은 면, 면, 면 본음 네 개를 정확하게 숙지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좀 더 빨리빨리 진행을 해주시는 거예요. 처음부터 그냥 빨리 진행을 하면 이 음이 다 뭉그러져 버릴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 제대로 된 꺾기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면, 면, 따다다단 면, 면, 면. 그렇죠. 이렇게 표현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더하기 곱하기 할 줄 알면서 좋아요. 나누기 빼기는 여기도 빼기는 내 느낌으로 어, 곱하기 할 때처럼 노래를 할 거고요. 그래서 나누기 빼기는 모르시나요? 자, 나요 따다다단딴 여기도 또 옹 꺾는 목이 나왔어요. 나, 아, 아, 아요 나요 나요 나요. 이 부분도 여러분들 열심히 연습해 보시고요. 그래서 나누기 빼기는 모르시나요? 좋아요. 소풍 가는 마음으로 다시 소풍 가는을 같은 음으로 네 개 하셔도 돼요. 소풍 가는 안 하셔도 돼요. 소풍 가는 마음으로 하루를 살면 살면 이렇게 소풍 가는 마음으로 하루를 살면 좋아요. 재밌고 아름다운 세상이야. 자, 하루를 살면 쉬고 재밌고 아름다운 세상이야. 세상이야로 노래를 할게요. 이 부분을 반 꺾는 목을 사용해서 재밌고 아름다운 세상이야 이렇게 표현하시면 좀 더 트로트처럼 느껴지고요. 자, 이제 다음 부분 넘어갈게요. 어려울 때 더해주고 힘겨울 때 나누어 주고 세상은 더불어 사는 것이야. 사랑도 더불어 하는 것이야. 함께해야 제맛이 나지. 자, 좀 전에 재밌고 아름다운 세상이야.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쉬고 어려울 때 어려울 때 어려울 때 더해주고 여기는 더해 하는 부분 좀 거치게 더해주고 좋아요. 힘겨울 때 나누어 주고 다시 볼게요. 힘겨울 때 나누어 주고 좋아요. 고자에다가 고 하면서 꺾는 목 넣을 수 있는 분은 넣어주시고 그리고 세상은 더불어 사는 것이야. 야를 야 하면서 어, 아래쪽으로 뚝 떨어뜨려주는 어, 폴링을 사용하실 수 있으면, 그런데 이 부분이 좀 빨라서 음, 경황이 없을 수도 있어요. <laughs> 그래서 세상은 더불어 사는 것이야. 사랑도 더불어 하는 것이야. 자, 두 번째는 사랑도 더불어 하는 것이야. 것이이야 라고 어, 끝처리를 해줄 거고요. 함께 해야 제맛이 나지. 다시 함께 해야 제맛이 나지. 좋습니다. 이제 마지막 부분으로 넘어갈게요. 곱하면 나누고 더하면 빼요. 인생의 답은 너와 나야. 네, 이렇게 어, 마지막 부분 좀 짧게 정리를 하게 됩니다. 자, 좀 전에 함께 해야 제맛이 나지 까지 왔었고요. 곱하면 나누고, 한 번 더 곱하면 나누고 더하면 빼요. 자, 더하면 빼요 라고 노래를 할 거예요. 그리고 더자 앞에 팔 번 쉼표가 있잖아요. 그래서 반박을 쉴 겁니다. 그래서 곱하면 나누고 더하면 빼요. 인생에, 자, 인생에 할 때 어, 첫 번째 인자를 좀 일찍 나올게요. 악보에 나와 있는 인자의 느낌보다 조금 일찍 나와서 인생의 답은 너와 나야. 그렇죠. 이런 느낌으로. 자, 답은 너와 나야. 이 부분이 답은 너와 나야. 구분해서 음을 들려드리자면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답은 너와 나야. 가능하실까요? 그래서 인생 마지막 연결을 해보면 인생의 답은 너와 나야. 그래요, 그래요. 이렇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불러볼 텐데요. 기교도 그렇고 약간 어렵게 느껴지시면 강의 앞부분으로 가서 여기까지 한 번만 휘리릭 하고 살펴보시면 좋겠네요. 그러면 우리 편안하게 부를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김연자의 인생의 답 멋지게 불러볼게요.
더하기 곱하기 할 줄 알면서 나누기 빼기는 모르시나요? 소풍 가는 마음으로 하루를 살면 재밌고 아름다운 세상이야. 어려울 때 더해주고 힘겨울 때 나누어 주고 세상은 더불어 사는 것이야. 사랑도 더불어 하는 것이야. 함께해야 제맛이 나지. 곱하면 나누고 더하면 빼요. 인생의 답은 너와 나야. 더하기 곱하기 할 줄 알면서 나누기 빼기는 모르시나요? 소풍 가는 마음으로 하루를 살면 재밌고 아름다운 세상이야. 어려울 때 더해주고 힘겨울 때 나누어 주고 세상은 더불어 사는 것이야. 사랑도 더불어 하는 것이야. 함께해야 제맛이 나지. 곱하면 나누고 더하면 빼요. 인생의 답은 너와 나야. 곱하면 나누고 더하면 빼요. 인생의 답은 너와 나야.
네, 오늘은 김연자의 인생의 답 여러분들께 전해드렸습니다. 항상 노래 부르시면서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노래 강사 강승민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